안녕하세요. 베트남 결혼에 대해 쉽게 하지 못하는 이야기들을 가감없이 말해보는 국제결혼 얼만큼 알고 있니? 그 첫 번째 시간으로 인정해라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. 베트남 결혼을 하기 위해서 인정할 건 인정하고 결혼을 해야 합니다. 베트남 신부들이 한국 결혼을 선택하게 된 이유를 우리는 알고 해야 한다는 말입니다. 베트남 신부들은 15년, 20년 넘게 차이나는 삼촌뻘인 나와 왜 결혼을 하려고 하는 것일까? 그냥 한국 사람이니까? 아니요, 아마 그렇지 않을 겁니다. 예전에는 너무 어렵고 힘들게 사니까 나 한 명 희생해서 우리 집을 먹여 살리겠다고 결혼한 신부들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. 제가 처음 이 일을 시작할 때도 신부에게 왜 한국 결혼하려고 하냐고 물으면 집이 너무 어려우니까 라는 대답을 들었던 기억이 한두 번 있었던 것 같아요. 지금도 똑같은 질문을 항상 합니다. 하지만 요즘은 그런 대답을 들을 수 없습니다. 그럼 뭘까요? 왜 우리랑 결혼하는 걸까요? 조금씩의 표현의 차이는 있을지 모르겠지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지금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입니다. 경제적이던 심적이던 미래지향적이던 간에 아무튼 지금보다 나아져야 합니다. 베트남 신부들 집에 가보면 이 말을 이해하실 거예요. 삶이 매일매일 무료하고 똑같고 앞이 안 보이고 또 이곳에서 베트남 사람과 결혼해봤자 지금과 똑같은 생활을 해야 하니까 한국 결혼을 선택하고들 있습니다. 지금보다 나은 삶. 하지만 이걸 나쁘게만 볼 수 없는 게 우리도 같은 생각으로 결혼을 하고 있다는 거지요. 지금보다 나으려고 결혼하지 못하려고 결혼하는 건 아닐 테니 말입니다. 베트남 신부들은 요즘 차라리 솔직합니다. 원하는 바를 이야기합니다. 그중 하나가 신부들의 부모님 한국 초청이 최우선입니다. 이거 쉬쉬하며 신랑에게 말 안 해주는 회사들 있다고들 합니다. 한국에 들어가서 신랑에게 말하면 다 해줄 테니까 지금은 그런 거 물어보지 말라고 하면서요. 왜냐하면 신랑들이 장인 장모님 초청하는 거 부담스러워하는 분들 계세요. 그리고 이런 질문들을 하면 왠지 결혼의 목적이 부모님 초청 같고 돈을 밝히는 것처럼 보인다는 생각에 말하지 말라고 합니다. 하지만 신부들의 최우선 목표인 이 부모님의 초청을 빼놓고 어떻게 혼인이 됩니까? 모르고 혼인을 한들 과연 초청을 안 해줘도 될까요? 분명히 하게 될 겁니다. 관광비자든 양육비자든 간에요. 우리 이거 인정하고 결혼합시다. 안 그러면 선택의 폭이 너무 좁아져요. 물론 다 그런 건 아니고요. 한국에 안 가시려는 장인 장모님도 많으세요. 아무튼 다시 한번 말해, 베트남 신부들의 결혼의 목적은 지금보다 나은 삶이고 그중 하나가 부모님 초청입니다.
여기서 모르시는 분들이 계실 수 있으니 말씀드리자면, 신랑이 싫어할 걸 알면서 베트남 신부들은 왜 부모님 초청을 하려고 하는 걸까요? 예, 한국에서 일을 하시려고 하는 겁니다. 물론 단기 방문 비자나 양육 비자 등으로 한국에 입국해서 일을 하는 건 불법이에요. 일을 할 수 있는 비자가 아니에요. 일하다가 걸리면 벌금 내고 추방당합니다. 저희는 신부 측이나 신랑 측에 반드시 고지를 하고 맞선을 봅니다. 초청해서 일하다가 걸리면 추방당하고 또 향후 5년간 입국 못 하십니다 라고요. 자, 추방, 불법, 벌금 이런 단어들을 신랑들이 싫어하기 때문에 말을 잘 안 해주는 경우가 있습니다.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예비 신랑님들은 화상 맞선 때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. 무슨 색깔 좋아하는지, 무슨 음식 좋아하는지 그런 거 묻지 마시고 이런 현실적인 거 물어보세요. 부모님들을 초청할 건지 말 건지. 저랑 화상통화를 하게 되면 제가 물어보긴 하는데 그래도 신랑님들이 알아서 먼저 물어보는 것도 괜찮을 듯 합니다. 자, 오늘은 이야기하다 보니 내용과 제목이 매칭이 잘 안 된다는 느낌이 들긴 하지만 그래도 신부가 한국 결혼을 택하는 이유를 한 가지 말씀드려 봤습니다. 감사합니다.